언론개혁을 외치지만 정권을 잡으면 언론을 자신들의 스피커로 활용했던 수많은 정권. 그러나 이재명 정권이 정권 초 방송 3법을 발의하자 생트집을 잡아야 하는 국힘은 머리가 아픕니다. 그래서 꺼내든 게 노조의 언론 장악. 이 빈약한 논리를 깨부수는 민주당 노종면 의원의 모습 함께 보시죠.
지금 이걸 왜 누가 이 법을 개정하자고 합니까? 우리 시청자들이 개정하자고 그랬습니까? 국민들이 방송법 개정하자고 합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민노총 방송노조입니다. 우리 국회 와서 매일 시위하는 사람들이고 청문회 와서 계속 주장하는 사람이고 여기에 시청자위원회 임직원 그리고 학회 여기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사람이 방송사 내부에서는 강력한 방송노조입니다. 이 노조가 결과적으로는 국회 6명에서 그 제한된 숫자와 함께해서 15인의 과반을 차지할 것이고 또 나중에는 방송사 사장을 뽑을 때 특별다수제라는 걸 적용할 때 특별다수를 항구적으로 질 수 있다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겁니다. 강력한 노조가 지배하는 데서 인사도 좌우하고 뭐 사실은 큰 노조가 작은 노조를 괴롭히고 또 기상캐스터 같은 분이 억울한 죽음을 당했을 때 누가 그걸 관리 감독할 수 있습니까?
네, 의견은 충분히 전달되신 것 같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정권이, 정치권이 개입 안 하겠다는 거예요. 이와 관련해서 국민의힘 박정훈 의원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민주당 단일 법안을 보시고 이거 민주당 못한다. 왜? 권력의 속성이 있으니까. 이거를 통과시키면은 진짜 권력이 여기 개입 못해요. 우리 최형두 의원님께서 자꾸 민노총, 민노총 그러시는데 민주노총이 그 단체의 줄임말이고요. 해당 구성원들이 노조를 결성해서 한국노총에 가입을 하든 민주노총에 가입을 하든 그건 다 그 조직마다의 자율성이지 않습니까? 민주노총 불법단체 아니에요. 보장된 합법단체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에서는 민주노총을 민노총이라고 약간 멸칭으로 부르면서 마치 불법단체인 것처럼
아니, 민주당은 우리 국민의힘을 국힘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laughs> 약칭을 부르는 거지 뭘 또.
그렇게 막 해요.
자, 그리고 저도 아니, 계속 우리 노 의원께서 국회에서
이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고.
좀 진도가 나가야 되니까 일단 노종면 의원 말씀
말씀하시는데, 아니,
네.
정리하시고 그다음 질문을 제가
네.
굉장히 이런
드릴게요.
그래서, 네.
식으로 그 사실관계와 다르게 국회에서 있었던 누구 말 이렇게 자꾸 인용하면서 그런 논리 하시는데 그때 분명히 좀 바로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민노총, <laughs> 이렇게 국힘도 국힘이라는 거와 민노총이라는 거 다 같은 거고요.
잠깐만요. 일단 죄송합니다.
자,
일단 노종면 의원께서 말씀하는 중이어서 마저 듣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법안의 핵심은 주체를 다변화하고 그 주체의 권력이, 정권이 개입할 수 있지, 개입 못하게 한다.
네.
이게 정답이라고 드리는 말씀 아니에요. 현실적으로 선택할 수 있고 거기에 민주당은 또는 국회는 개입 못합니다.
예.
이게 이 법의 취지입니다.
네.